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, 송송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 한 장 가지고 딱지를 접어볼 건데요. 이렇게 자르지 않고 색종이 한 장 가지고 이렇게 딱지를 접어봤어요. 한번 접어볼게요. 자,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자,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반 접고 또 네모로 이렇게 반을 한 번 더 접어줘요. 그리고 이거를 펼쳐줍니다. 펼쳐서 이 중심 선에 맞춰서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걸 펼쳐서 또 이쪽 방향으로도 이렇게 중심에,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, 그리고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펼쳐서 여기 모서리 이 부분 있죠? 이 네모, 이 네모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줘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것도 이렇게 접어서 이거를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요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. 자, 이렇게 접었죠? 그럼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었죠? 그리고 이거를 요게 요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여기 요렇게 일단 요렇게 접고, 그리고 여기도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접어줘요.
그리고 요거를 펼쳐서 요 사이에 여기 틈 있죠? 요걸 요렇게 쏙 넣어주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여기, 여기 안에 요렇게 쏙 넣어주면, 자, 색종이 한 장으로 접는 딱지가 만들어졌어요. 자, 요렇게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딱지 놀이 한번 해봐요.